스킬 없어, 스킬 없어.
빠질게.
끌 수 있나?
어, 빠져봐.
살면 이득, 살면 이득. 이거 이쪽으로 할 수 있나?
버섯 위에, 버섯 위에.
이쪽으로 할 수 있나?
나 왔는데.
오리? 근데 kiting 하면서 해야 돼. 확 들어가면 안 된다.
내가 막아줄게.
아, 나 맞았어.
나이스.
내가 오리아나 마킹할게.
아트부터.
아니, 아트, 씨발, 치가 없어가지고 존나 사네, 저거. 어디가, 이 개새끼야.
죽여. 끝까지 가라.
나이스.
어!
내가 정우 내 했잖아.
아!
아, <laughs> 실명이 너무 늦었어, 정우야.
아, 저게 안 죽어? 와.
우리 티키타카 어디 갔어?
이거 니달리 올 것 같은데?
아니, 나 신명을 미리 빼놨었어.
왔는데?
아,
까비.
미안하다.
어, 못 맞겠어.
니달리 여기?
지금이,
이거 올 것 같은데, 아.
약간 정우 지금 그 태그 토너먼트 뚜시 다시 뚜시 다시 뭔지 알지?
어.
아이씨.
정우야, 너 근데 <laughs> 앞에 서 있는 거 오만했는데?
응.
오만 이제 오만 팀 오더 나오는 거야?
잠깐만. 오리. 오!
종우야, 입 벌려!
아,
아!
아, 이것도 한 틱이야.
아이, 씨발아.
아깝다. 나 한 번 탁 하고 어시 하려고 이제
입 벌리라 했지, 내가, 어?
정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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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도 돌아보지 마.
그거.
정우야,
아.
뒤도 돌아보지 말라니까.
아, 아니, 얘 풀이 있었어. 아.
아니, 이 벌이라 그래서, 아, 했는데.
어, 이거 못 맞춰?
아니, 힐이 갑자기 600대던데?
개새끼야.
<laughs> 아니, 힐이 600대면 어떡해.
근데
문저 이거 갈까? 문저 이거 갈까?
심지어 풀, 아니, 내 풀도 있어가지고.
우리 정글러가 진짜 오브젝트 다 먹어가지고 이거.
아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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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
아, 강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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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강타, 모두 강타.
지금!
아!
아!
미안하다.
아니야, 괜찮아.
우리가 먼저 박았어. 우리가 먼저 박았어.
어.
어, 내가 먼저 받았다. 미안하다.
아니, 근데 괜찮아.
아,
뭐 이거 원래 어려운 게 맞아.
선수가 밀어, 강 선수가 밀어.
안 될 것 같은데? 되냐?
아, 나왔어.
잘하면 될 것 같아. 잘하면 될 것 같아.
어중아, 이거야, 이거야.
아니, 이게 버섯이 된다고?
이거 살면, 이거 살면?
다
오히려 따면? 오히려 따면? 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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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, 따!
아오!
따! 새끼야, 따! 따! 새끼야, 따!
아, 나이스.
땄.
따!
아, 안 돼.
따!
나이스.
어, 아픈데.
따! 따!
호중아.
따!
아니 화공룡 진짜 미쳤노 체감.
아니, 호중아, 진짜 좋았다.
따!
어?
뭐 시간 없지 않냐, 근데? 어찌 됐냐?
너 나의 버섯이 되었구나.
와.
아니, 호중이 산게 레전드.
아,
아니 근데 진짜 화공룡 체감이 생각보다 지리네.
좋은데?
아이, 뭐야, 이 서폰년은.
아니.
나와, 이 새끼야.
아이오는 처음부터 끝까지 존재했다.
좀 밀자, 그냥.